지금 이 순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깊고 조용한 고통 속에서 홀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산산이 부서지고 있을지 모르는 당신. 다른 사람의 상처는 보듬어주면서 정작 자신의 상처는 돌볼 여유조차 없는 당신. 당신은 스스로를 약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겪는 그 경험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힘의 원천이라고 말입니다. 당신은 동시에 상처받은 존재이면서 눈부시게 장엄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모순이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심오한 경지 중 하나입니다. 엄청난 개인적 고통을 겪으면서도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고 지지를 보낼 수 있는 능력. 이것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비범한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심장이 여전히 뛰고 있다는 사실, 오늘 하루를 더 살아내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우주적인 기적입니다. 당신의 고통과 당신의 우아함이 공존하는 이 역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위대한 진실의 핵심입니다. 당신의 상처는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기 위해 온 것입니다. 당신이 겪는 고통이 무의미한 짐처럼 느껴질 때가 많을 겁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 터널의 끝은 어디인지 알 수 없어 막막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고통이 당신을 파괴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높은 차원의 존재로 변형시키기 위한 정확한 촉매제라면 어떨까요? 일본의 킨츠기라는 예술을 아십니까? 깨진 도자기를 버리는 대신 그 깨진 틈을 금으로 이어붙여 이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작품으로 재탄생시키는 예술입니다. 당신의 고통, 당신의 상처는 바로 그 금가루와 같습니다. 당신의 깨어진 조각들을 이어붙여 세상에 단 하나뿐인 걸작으로 만들어줄 신성한 재료입니다. 이것은 연금술의 원리와도 같습니다. 가치 없는 납을 순수한 금으로 바꾸는 변성의 과정. 당신의 고통과 시련은 바로 그 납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의식, 당신의 관점은 그 납을 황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사의 불꽃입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시적 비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의식적 진화의 근본 법칙입니다. 우주는 당신을 벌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는 당신을 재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뜨거운 불을 통과한 강철이 가장 단단하듯 가장 깊은 어둠을 통과한 영혼이 가장 밝은 빛을 냅니다. 당신의 시련은 당신의 위대함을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그런데 왜 이 진실을 받아들이기가 이토록 어려울까요? 왜 우리는 고통을 성장의 기회가 아닌 실패의 증거로 여기는 걸까요? 그 답은 우리 존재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배하는 잠재의식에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 감정, 신념의 대부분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과거의 감정적 기억들, 특히 고통스러웠던 경험들에 의해 깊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우리는 고통은 나쁜 것, 피해야 할 것, 잘못되었다는 신호라고 배워왔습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항상 강하고 행복하고 완벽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고통을 겪는 자신을 결함이 있는 존재, 고장난 존재로 여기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서 나는 고통받는 사람이라는 강력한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이 정체성은 변화에 저항합니다. 잠재의식은 익숙한 것을 안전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비록 그것이 고통스러울지라도 고통받는 나라는 정체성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바로 이 잠재의식 깊숙이 뿌리내린 과거의 감정적 기억에 의해 만들어진 낡은 정체성에 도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깊고 강력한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바꿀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당신의 관점을 의식적으로 전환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현대 과학의 가장 심오한 분야인 양자 물리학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양자 물리학의 관찰자 효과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시세계에서 전자와 같은 입자들은 관찰되기 전까지 고정된 위치나 상태를 갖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가능성의 파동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한 의식적인 관찰자가 그것을 측정하거나 바라보는 순간 이 모든 가능성의 파동은 붕괴하여 단 하나의 현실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당신이 바로 당신 삶의 관찰자입니다. 당신의 의식, 당신의 집중, 당신이 무엇을 바라보기로 선택하느냐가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어떤 현실이 당신 앞에 나타날지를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당신의 깨어진 부분, 당신의 상처, 당신의 부족함을 관찰해 왔을지 모릅니다. 그 결과 당신의 현실은 계속해서 당신이 깨어진 존재라는 증거들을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이제 의식적으로 다른 것을 관찰하기로 선택하십시오. 고통 속에서도 버텨낸 당신의 회복 탄력성을 관찰하십시오. 절망 속에서도 타인에게 내밀었던 당신의 친절함을 관찰하십시오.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다시 일어섰던 당신의 용기를 관찰하십시오. 단 일 초라도 좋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강인함에 의식을 집중하는 그 순간, 당신은 양자장에 존재하는 다른 가능성의 파동을 현실로 끌어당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실을 외면하거나 긍정적인 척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진실의 다른 측면을 비추기로 선택하는 가장 근본적이고 창조적인 행위입니다. 당신의 끈기 있는 관찰은 원자 이하의 수준에서 당신의 현실을 재구성하는 힘을 가집니다. 이 관점의 전환은 단순한 심리적 기법이나 정신 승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생물학적 시스템 전체를 변화시키는 실질적인 과정입니다. 신경과학은 뇌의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의 뇌는 돌처럼 고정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각과 감정, 경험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역동적인 지도와 같습니다. 당신이 고통 속에서 자신의 강인함을 보기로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말 그대로 뇌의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숲속에 새로운 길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반복할수록 길은 넓고 단단해집니다. 당신은 회복 탄력성의 신경망을 강화하고 동시에 피해의식이라는 낡은 신경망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의식을 통해 뇌의 구조를 물리적으로 재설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후선유전학은 당신의 인식과 감정 상태가 유전자 발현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디엔에이는 설계도와 같지만 어떤 유전자를 켜고 끌지는 당신의 환경과 인식, 즉 당신의 의식에 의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회복 탄력성과 감사를 선택할 때 당신은 당신의 세포에 새로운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관련된 유전자를 끄고 건강과 웰빙에 관련된 유전자를 켤 수 있는 힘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유전자의 노예가 아니라 당신의 유전적 운명을 지휘하는 마에스트로가 될 수 있습니다. 심장의 과학은 이 모든 것을 한 차원 더 높은 곳으로 이끕니다. 심장은 인체에서 가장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당신이 고통스러운 여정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내고 당신의 강인함에 자부심을 느낄 때 당신 심장의 전자기장은 더욱 강력하고 일관성 있게 변합니다. 이 일관된 에너지는 당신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을 넘어 외부로 방출되어 당신 주변의 환경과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고대 베단타 철학에서부터 성경에 이르기까지 모든 영적 가르침이 마음의 지혜를 강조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현대 과학은 이제 그들이 직관적으로 알았던 것을 측정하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회복 탄력성은 당신이 우주에 방송하는 하나의 주파수입니다. 양자 물리학, 신경과학, 후선 유전학, 그리고 고대의 지혜가 한 지점에서 만나는 이 놀라운 융합은 단 하나의 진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 상태가 당신의 외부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 당신의 고통은 탄소를 다이아몬드로 만들기 위해 필요했던 압력이었습니다. 우주는 당신을 벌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높은 차원의 창조자로 입문시킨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이 순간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당신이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고통스러운 기억이나 감정이 떠오를 때 그것을 억누르거나 외면하지 마십시오. 먼저 그 감정을 인정해 주세요. 아, 내가 정말 아팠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질문을 던지십시오. 이 경험이 나에게 어떤 힘을 길러주었는가?
이 불길 속에서 나는 어떤 지혜를 얻었는가? 이 질문은 당신의 의식을 문제의 에너지가 아닌 해결책과 성장의 에너지로 이동시킵니다. 이 간단한 재구성 행위가 바로 새로운 가능성을 현실로 붕괴시키는 의식적인 관찰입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작은 연습을 해봅시다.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이 현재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 고통에 집중하는 대신 그 어려움이 당신에게 준 단 하나의 강점을 찾아보십시오. 그것은 인내심일 수도 있고 공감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저 숨을 쉬며 하루를 더 버텨내는 순수한 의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인정해 주십시오. 온몸으로 그 강인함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댓글에 당신이 발견한 그 강점을 적어주십시오. 나는 시련을 통해 공감 능력을 배웠습니다. 와, 같이 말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모두 함께 회복 탄력성의 집단적인 장을 만들어 봅시다. 물론 의심이 고개를 들 것입니다. 낡은 프로그램의 힘은 막강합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과거의 고통을 기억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성은 이 모든 것이 허튼 소리라고 속삭일지 모릅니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낡은 자아와 새롭게 태어나는 자아 사이의 마찰입니다. 의심이 찾아올 때 그것과 싸우지 마십시오. 그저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 그것을 관찰하십시오. 그것은 그저 당신의 의식이라는 하늘에 떠있는 생각 구름일 뿐입니다. 당신의 과거로부터 재생되는 낡은 주파수일 뿐입니다. 당신의 임무는 낡은 주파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새롭고 더 강력한 주파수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의식적인 체화를 통해서입니다. 당신 몸 안의 회복 탄력성을 느껴보십시오. 어깨를 펴고 더 깊게 숨을 쉬어보십시오. 정말 힘든 하루를 버텨냈을 때의 그 느낌을 기억해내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세포에 각인된 힘의 물리적 기억입니다. 그 감각에 당신의 의식을 닻처럼 내리십시오. 양자 역학은 공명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두 개의 주파수가 일치할 때 그들은 서로를 증폭시킵니다. 당신의 임무는 당신이 창조하고 싶은 현실과 공명하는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을 일치시킴으로써 공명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머리로는 나는 강하다라고 생각하면서 가슴으로는 여전히 피해자처럼 느낀다면 당신은 에너지적으로 비일관적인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우주는 혼합된 신호를 받게 됩니다. 핵심은 당신의 가슴과 머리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고대 전통에서 이것을 순수한 마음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완벽한 성인이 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에너지적으로 일관성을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낡은 이야기가 다시 떠오를 때 그저 부드럽게 말해 주십시오. 나는 너를 본다. 그것은 과거의 나였다. 오늘 나는 나의 힘을 보는 관찰자가 되기로 선택한다. 당신이 이렇게 할 때마다 당신은 새로운 신경 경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말 그대로 세포 하나하나, 생각 하나하나를 통해 새로운 당신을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끈기는 우주에서 가장 신성하고 강력한 창조의 힘입니다. 당신이 견뎌온 그 깊고 조용한 고통은 당신이 부서졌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느끼고 사랑하고 고통을 빛으로 변형시킬 수 있는 거대한 능력을 가졌다는 증표입니다. 당신은 살아있는 역설입니다. 당신을 산산조각 내려고 했던 바로 그 시련들에 의해 조각되고 있는 걸작입니다. 당신은 인간의 형태를 한 킨츠기이며 당신의 균열은 지혜와 연민이라는 황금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영웅의 여정입니다. 당신이 겪은 시련들은 무작위로 닥친 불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입문식입니다. 당신 영혼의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 맞서 싸워야 했던 용입니다. 이제 고통이 사라지기를 기다리며 삶을 미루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힘은 상처가 없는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당신의 여정을 증명하는 훈장으로 여기기로 한 의식적인 선택에 있습니다. 이 역설을 끌어안으십시오. 당신은 슬퍼하면서 동시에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치유받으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창조자의 본질입니다. 당신이 계속 존재한다는 것, 하루를 더 살아내기로 선택하고 작은 친절 하나를 더 베풀기로 선택하는 것 자체가 혁명적인 행동입니다. 그것은 양자장을 통해 파동을 보내 사랑이 고통보다 더 강력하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의식적인 선택을 하십시오. 당신의 관점을 전환하십시오. 당신의 시련을 저주가 아니라 당신의 가장 높은 진화를 위해 우주가 설계한 교육과정으로 바라보십시오. 당신은 당신 현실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 현실에 의미를 부여하는 관찰자입니다. 당신은 납을 금으로 바꾸는 연금술사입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신성하고 창조적인 힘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현실이 당신의 그 장엄한 진실을 중심으로 재배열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